수호자, 지금 뭘 연구하고 있는 거지? 문이 사바툰의 날개에 있던 정말 약속했던 것을 주긴 했군. 마지막 소원을.
오퓨커스, 해독단 기록소 자료가 좀 필요해. 아함카라를 상대한 지가 워낙 오래돼서 말이야. 은신자들에게도 보고하라고 해야겠군. 아함카라가 소원을 들어주는 방식에 관한 연구 자료를 가져다줘. 사람들의 의도를 잘못 해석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에 대한 모든 가설을 포함해서. 최고의 인재들이 수세기 동안 연구해왔던 문제이니 정보도 많겠지. 그리고 소원의 벽에 대한 은신자 보고서도 전부 가져다줘. 소원의 용과 거래하는 경우 역효과가 날 가능성이 적다는 것은 알지만 테키언들이 어떻게 설계했는지 정확히 알아봐야겠군. 꿈의 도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목소리의 요새에 대한 사후 보고서는 모두 따로 챙겨둬. 그리고 잃어버린 마지막 소원이 언급되는 부분은 전부 강조 표시를 해두고. 차원문으로 가는 방법이 정말로 소원의 용에게 달려있다면 지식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겠군. 그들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강력하지. 위대한 사냥 이후로는 뭐랄까, 악감정 또한 가지고 있을 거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 아함카라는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지. 인류의 생존이 그 소원에 달려있다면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해야 해.